달달책방 49번 장승과 민들레꽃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비탈 밤나무 숲에 어린 밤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어요. 줄기가 울퉁불퉁한 못난이 나무였어요. 초여름이 되자 큰 나무들은 꽃을 피웠어요. 나도 얼른 커서 꽃을 피워야지. 못난이 나무는 햇볕을 더욱 많이 먹었어요. 겨울이다. 가을이 되자 큰 나무들은 밤송이를 키웠어요. 나도 얼른 커서 열매를 맺어야지. 못난이 나무는 물도 한껏 마셨어요. 겨울 동안엔 꿈을 꾸었어요. 아주 큰 나무가 되는 꿈, 가지가득 꽃 피우고 열매 맺는 꿈. 빨리 큰 나무가 되었으면. 못난이 나무는 뿌리를 더욱 깊이 뻗었어요. 오랜 세월이 흘렸어요. 못난이 나무는 숲에서 가장 튼실하게 자랐어요. 꽃도 활짝 피우고 열매도 마음껏 맺었어요. 나무님, 열매는 어쩜 그렇게 커요? 알밤들이 동글동글 참 예쁘기도 해요. 숲속 식구들은 입을 모아 칭찬했어요. 못난이 나무는 만족스러웠지요. 어느 날이었어요. 마을 노인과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사람들이 못난이 나무 아래 술과 북어를 놓고 큰 절을 했어요. 저희 마을을 지킬 장승을 모시려 합니다. 산신령님, 나무를 베겠으니 허락해 주십시오. 조금 뒤 못난이 나무는 도끼에 찍혀 쓰러지고 말았어요. 못난이 나무는 지하 여장군이 되어 마을 입구에 서졌어요. 옆에는 천하 대장군이 나란히 서 있었지요. 장승 부부님, 재앙은 마을로 못 들어오게 쫓아주시고 복은 마을 밖으로 못 달아나게 지켜주십시오. 마을 사람들이 음식을 차려놓고 큰 절을 했어요. 못난이 장승은 하나도 기쁘지 않았어요. 갑자기 끌려온 자리가 싫기만 했지요. 남편 장승은 늘 미소를 띠고 있었어요. 이젠 꽃도 열매도 키울 수 없는데 나무님은 슬프지 않나요? 못난이 장승이 물었어요. 그 일이라면 나무였을 때 많이 해본걸요. 남편 장승이 대답했어요. 우린 아직 나무 아닌가요? 나무지만 그냥 나무는 아니죠. 다른 삶이 주어졌으니까 그냥 나무였을 때와 다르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못난이 장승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음을 바꾸니 새 삶도 나쁘지 않았어요. 와, 천하대장군 지하 여장군이다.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 지나가던 사람들과 사진도 종종 찍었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장승님께 비나이다. 고개 숙여 절하는 사람도 많았고요. 저 애들 좀 봐요. 둘이 똑같이 생겼어요. 쌍둥이인가 봐요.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요. 산에서 못 보았던 온갖 구경도 꽤 재미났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피곤해졌어요. 장승님, 제발 부자 되게 해주세요. 올해는 꼭 승진하게 해주세요. 이번 시험에 좋은 성적을 거두게 해주세요. 보는 사람마다 무언가를 자꾸 달라고 졸랐거든요. 어떤 사람은 남편 장승의 코까지 떼어갔어요. 다려 먹으면 아기를 낳을 수 있다는 미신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정말 너무해요. 자기밖에 모른다니까요. 못난이 장승의 불평에도 남편 장승은 웃기만 했어요. 장승님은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감나무집 손녀가 운동선수가 됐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뜀박질을 잘하더니 정말 잘 됐지 뭐예요. 남편 장승은 진심으로 기뻐 보였어요. 자기 일도 아닌데 뭐가 그렇게 좋지? 세월이 흘려 마을 길을 넓히게 되었어요. 길에서 뽑힌 못난이 장승은 차에 실렸어요. 잡동사니가 잔뜩 실린 트럭이었어요. 이 차는 어디로 가는 걸까? 설마 쓰레기장은 아니겠지? 못난이 장승은 가슴이 철렁했어요. 남편 장승과 헤어져 더욱 무서웠지요. 못난이 장승은 어두컴컴한 헛간에 처박혔어요. 가득한 짐들 위로 먼지만 가득 쌓여갈 뿐 사람들은 얼씬도 하지 않는 빈집이었어요. 여긴 어디일까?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할까? 못난이 장승은 막막했어요. 자신에게 소원을 빌던 사람들 마음을 비로소 알 것 같았어요. 누군가의 말에 귀 기울이고 함께 기도해주던 남편 장승이 이제야 이해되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민들레 씨앗 하나가 문틈으로 날아들어왔어요. 씨앗은 장승의 가슴 틈바구니에 내려앉았어요. 오아가 어떻게 이곳까지 왔니? 장승은 씨앗을 살며시 보듬었어요. 추운 겨울 동안 더욱 포근히 품어주었지요. 겨울은 언젠가 끝이 난단다. 때가 되면 너도 꽃을 피울 수 있어. 속삭이며 자장가도 불러주었어요. 새봄이 되자 헛간 문이 활짝 열렸어요. 사람들이 집안을 말끔히 치우고 집을 고치기 시작했어요. 못난이 장승은 목재 더미에 버려졌지만 어떤 나무보다 열심히 햇볕과 비바람을 머금었어요. 꼬물꼬물 싹을 틔우려는 민들레 씨앗을 위해서요. 얘들아, 여기 좀 봐. 새 집에 막 이사온 아이가 소리쳤어요. 장승에 꽃이 피었어. 민들레 꽃이네. 예쁘다. 아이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어요. 작은 아이, 큰 아이 모두 13명이나 되었어요. 장승은 꽃 피는 집 문 앞에 세워졌어요. 작은 아이, 큰 아이 누가 말해도 가만히 귀 기울여 듣는 장승을 아이들은 언제부터인가 엄마 장승이라고 불렀어요. 못난이 나무가 들어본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었어요. 삶의 행복과 의미를 스스로 찾기입니다. 인생에 정해진 정답은 없습니다. 삶의 행복과 의미를 스스로 찾아 정하면 됩니다.